미국 하원의장 출신이죠. 낸시 펠로시가 이제 정치 그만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이 그녀의 마지막 재산 공개가 아닐까 싶은데 그녀의 마지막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이번뿐일 수 있어서 마지막으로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이분이 누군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무려 38년 동안 정치를 했었고 20선 국회의원입니다. 총 국회의원을 20번이나 한 사람이에요. 하원 같은 경우에는 2년마다 뽑기 때문에 20번이라는 게 가능했고요. 이분이 유명해진 게 뭐 정치를 잘해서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한국 사람들한테 유명해진 게 주식을 너무 잘해서입니다. 지난 2014년부터 트래킹한 자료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S&P 500이 269%가 올랐어요. S&P 500을 추종하는 상품이죠. 스파이 269%인데 이분은 무려 840%를 거둡니다. 시장을 훨씬 상회하는 수익률을 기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주식 못하면 이분 포트폴리오만 따라가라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실제로도 낸시 펠로시의 포트폴리오를 추종하는 상품이 있기도 하고요. 그만큼 정치뿐만 아니고 주식시장에서도 영향력이 상당하신 분입니다. 1년 전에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공개를 했었습니다. 시드가 무려 3,900억이었고요. 그때 당시에 투자를 하고 있었던 게 애플 가장 많은 금액이었죠. 무려 400억이 넘는 금액을 애플에 투자를 하고 있었고요. 그냥 뭐 규모가 일반 사람들과 차원이 다릅니다. 2위가 아마존이었어요. 한 300억 정도. 그 다음에 알파벳 한 200억, 250억 정도 하고 있었고요. 세일즈포스, 마이크로소프트 순이었습니다. 종목들이 대개 빅 테크에 속해 있죠? 6위 넷플릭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엔비디아, 팔로알토, 비자. 지금도 유망한 종목들이 많고 이때 이후로 급상승한 종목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이것만 보고 투자를 했어도 상당히 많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는데 그만큼 혜안이 좋았다는 거겠죠. 아무튼 이때와 지금 포트폴리오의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안트 멤버십을 오픈했습니다. 다음 주에 업로드될 영상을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우선 현재 기준 시드는 1억 7천 달러로 약 2,500억 정도가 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좌의 변화는 0.8% 정도밖에 안 되죠. 한 달 기준으로 0.8%밖에 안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밸런스 있게 계좌를 잘 꾸렸다는 거겠죠. 주식을 100%로 갖고 있는데 한 달 변동성이 0.8%밖에 안 된다라는 거는 정말 종목 선택을 기가 막히게 한 겁니다. 그리고 1년 반 동안의 수익률은 50%를 기록하고 있어요. 또 우리 야수의 심장을 가진 형님들은 1년 반 동안 수익률 50%? 성에 안 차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분들도 연간 20%를 목표로 투자를 하고 계시고 S&P 500 수익률을 이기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수익률이라 하더라도 엄청난 겁니다. 현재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의 분야는 거의 기술주였어요. 86%입니다. 그리고 금융 7%죠. 나머지는 뭐 크게 유의미한 숫자들은 아니고요. 사실상 기술주에 몰빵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버핏과는 다르죠? 이분이 나이가 87세인가 그래요. 근데 버핏이 90세가 넘었으니까 둘 다 이제 예전 사람들인데 버핏은 기술주 비중이 상당히 낮은 반면 이분은 기술주만 거의 몰빵했다 싶을 정도로 차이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버핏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잘 모르는 분야, 그러니까 기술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트렌드가 바뀌고 기술적 이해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분야는 잘 투자하지 않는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보험이나 금융 그런 쪽에 많이 갖고 있었죠. 하지만 펠로시는 그와 반대되는 성향을 지니고 있었고요. 애플 거래했습니다. 1년 만에 애플을 추가 매도했어요. 24년 12월 말에 한 80억 정도 되는 금액에 해당되는 애플을 매도를 했었거든요. 엄청 대규모로 대량 매도를 했었습니다. 근데 1년 만에 추가 매도를 하게 됐어요. 2억 원 정도밖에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이번 유일한 매매 내역입니다. 매도 당시에는 258달러였고요. 286달러까지 치솟았단 말이죠. 근데 지금 다시 10% 이상 조정을 받고 있는데 거의 7일 연속으로 주가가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현재는 259달러입니다. 그래서 매도했을 때랑 거의 주가는 차이가 없는 상황이고, 최근 거래 내역을 보니 애플 외에는 별도 매매 기록은 없었습니다. 애플만 매도를 했었고요. 그리고 작년 6월에 브로드컴 매수를 했었고, 그 전에는 비스트라에너지, 템퍼스 AI, 엔비디아 같은 것들 쭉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1월 11일 기준, 현재 기준으로 이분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엔비디아 20% 담고 있고요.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구글 18%예요. 세 번째는 브로드컴이고요. 1, 2, 3위 종목이 절반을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4위가 팔로알토죠. 5위 아마존, 9위 마이크로소프트고요. 10위 애플입니다. 11위 테슬라고요. M7 사실상 거의 다 들고 있다고 봐도 되죠. 그 정도로 빅테크를 상당히 사랑하는 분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렇다면 종목별 평단가는 얼마일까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작년 6월, 5월, 7월 계속해서 매수를 해서 현재는 약 157달러 정도 될 걸로 추정이 되고요. 지금 주가가 184달러니까 약 17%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비중 2위 알파벳 같은 경우에도 총 3차례에 걸쳐서 매수를 했고 평단은 176달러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현재 329달러니까 무려 86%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죠. 특히 구글 같은 경우에 작년에 수익률 빅테크 중에 1위였어요. 브로드컴의 TPU죠.
엔비디아 GPU의 대항마로 알파벳이 TPU로 대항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화가 가능하다라는 차원에서 시장의 주목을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수익률이 상당히 좋았는데 평단가도 엄청 낮죠. 투자를 잘한 거죠. 3위는 브로드컴이었습니다. 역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왔고 270달러 평단입니다. 현재는 344달러로 27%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브로드컴 역시 알파벳과 더불어서 같이 이렇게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GPU파와 비GPU파로 나눠져서 현재는 비GPU파 위주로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될지는 한번 보자고요. 네 번째는 팔로알토였습니다. 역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현재 평단가는 196달러로 마이너스 4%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로알토 같은 경우에도 작년 상반기까지는 엄청 좋았어요, 주가가. 거의 이렇게 쭉 오르다가 하반기 때 조정을 받으면서 한 9월경 그때부터 조정을 받으면서 쭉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수익률이 좀 낮죠. 지금 사도 펠로시보다는 평단가가 낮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마존입니다. 계속 매수를 했고 현재 평단가는 219달러로 13% 정도 수익을 기록하고 있어요. 여섯 번째는 비스트라 에너지입니다. 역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서 현재 평단가는 188달러 정도로 추정이 되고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마이너스 11% 정도 하락을 경험하고 있고요. 본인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하락을 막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는 템퍼스 AI예요. 평단가 62달러고요. 6% 정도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452달러고요. 마이너스 4% 기록하고 있죠. 아홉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평단가 492달러고 마이너스 3% 정도 하락을 경험하고 있어요. 열 번째는 애플입니다. 평단가 207달러, 현재까지 25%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매도한 종목이었잖아요. 이번 매매 기록에서 유일하게 매도를 했었던 종목인데 여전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AI 주식들 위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애플이나 아마존 같은 종목들로 헤지를 할 수 있어서 저도 좋게 보거든요. 최근에 주가도 많이 떨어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평단가가 207달러여서 상당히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1번째 종목은 테슬라입니다. 평단가 314달러 상당히 낮죠. 지금 445달러니까 41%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작년 4월에 상호관세까지 주가가 쭉 빠지다가 그 이후에 반등을 해줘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 줬었는데 현재는 약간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445달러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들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변동률을 좀 보면 엔비디아를 투자해서 손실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21%죠. 평균적으로 계속 수익을 내오고 있고요. 브로드컴도 마찬가지고 알파벳도 마찬가지입니다. 평균 수익률이 상당히 좋죠. 31%, 65%니까. 반면 팔로알토, 비스트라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평균 하락률이 더 크죠. 4%, 14% 이러니까 손익비가 안 나오는 투자를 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비슷하죠. 마이크로소프트도 비슷하고, 그리고 애플 한 번도 손실을 본 적이 없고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변동성이 크다고 했는데 평균 수익률에 있어서 한 번도 손실을 본 적이 없었고, 아마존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것들을 보니 역시 믿을 건 빅테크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수익률 좋은 것들 죄다 빅테크죠. 현재 배당 수익률은 0.2% 정도 됩니다. 뭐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 고배당주가 아니고 배당을 목적으로 투자하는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배당률은 낮을 수밖에 없고요. 이 6종목에서 배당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때 미국 권력 3위였었죠. 미국 최초의 하원의장 출신, 여성 하원의장 출신인 펠로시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국회의원 안 나간다고 했으니까 마지막 포트폴리오 공개가 될 수 있고요. 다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